뇌전증 증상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뭐 단순 발작, 뭐 복합 발작, 뭐 부분 발작 여러 가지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반 부모님들이 보시기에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는 멍 때린다는 거. 아이가 불러도 대답을 안 하고 한 일 초에서 오 초 사이에 멍하게 있다는 거. 또 부르면 또 아이가 몇 초 있다 또 대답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멍 때리는 동작도 있고요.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아이가 흔히, 흔히 말하는 입에 거품을 문다라든지 아니면은 의식을 잃으면서 한, 음, 몸을 떤다라든지, 아주 기본적인 거는 이제 의지가 아니게 이렇게 손을 떠는, 손을 자기가 떠는 그런 동작도 있고요. 그 점차적으로 이제 더 진행이 되면은 다른 증상으로 변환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강직성, 어, 강직성 경련이라 해갖고 이제 몸이 긴장되면서 한쪽으로 틀어지거나, 어, 몸이 뻣뻣하게 굳는 강직성 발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간대성 발작이라 해갖고 이제 마치 가위가 접히는 것이 이렇게 이렇게 움찔움찔하는 뭐 그런 간대성 발작이 있고, 뭐 복합적인데 거의, 어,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그 정도 나타나면은 병원 가면은 뇌파라든지 문제가 있다고 다 나옵니다. 근데 가장 주의해야 될 거는 초기에 이제 멍 때리고 있거나 혹은 그 손이 움찔움찔한다라든지 이런 것들, 그때 이제 한번 전문적인 검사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